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여호수아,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제 성경으로 구약 삼백오십이 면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과 삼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의 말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회에는요, 여러 가지 다양한 맹세와 약속들이 있습니다. 스포츠만 해도 여러 가지 규칙들이 있고요. 상업적인 여러 가지 계약 조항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라와 나라 간의 정치적인 경제적 조약들, 이루 말할 수 없는 너무나 많은 약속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면요, 사실 그 어느 것 하나 완전히 지켜지는 것도 없고 변치 않는 약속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한 부자가요, 산길을 가다가 오백 냥이 들어있던 돈주머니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자는요, 누구든지 나의 이 돈주머니를 찾아주는 사람들에겐 백 냥의 사례금을 주겠다라고 공고를 붙였죠. 그렇게 며칠 후 한 젊은 어린아이가, 어린아이가 그 돈주머니를 찾아가지고 부자에게 왔습니다. 여기 당신의 돈주머니를 제가 찾았습니다. 부자는 아이에게 백냥을 주면 되죠. 근데 아이에게 그 백냥을 주는 것이 부자는 참 아까웠습니다. 분명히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는 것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이미 내 돈자루에서 백냥을 가져갔구나. 그래서 사백 냥밖에 없으니 너는 이미 받았으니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이는 받지도 않았는데 분명히 자기가 받았다, 자기가 이미 가지고 간 거라고 막 우기자 너무나 억울해서 사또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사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그러다 사또, 사또는 그 부자를 불러서 질문하죠. 원래 자네의 그 돈자루에 얼마가 들어있었는가? 네, 오백 냥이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아이가 찾아온 돈자루에는 얼마가 들어있었지? 네, 사백 냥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러자 사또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 돈자루는 자네의 돈자루가 아니군. 사백, 자, 자네는 오백 냥을 잃어버렸는데 사백 냥밖에 없었으니 분명히 그거는 자네의 돈자루가 아니네. 그러니 이제 그것을 내놓게. 내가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잘 가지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도 이 주인이 찾아, 찾아, 찾아오지 않으면 내가 그것의 절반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쓰고 절반은 그 아이에게 주겠네 라고 판결을 내리죠. 어쩔 수 없이 약속을 어긴 부자. 그 아이의 연약함을 무시했기에 약속을 쉽게 생각했던 그 부자는요, 자신의 그 돈주머니를 사또에게 빼앗기고 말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역시 이와 비슷한 모습은 아닙니까? 약속, 약속을 했음에도 쉽게 잊어버리는 그러한 모습들. 우리들 흔히 말하죠. 언젠가 밥 한번 먹자. 그런데요, 밥 먹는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밥 먹자 하는 분들이 꼭 연락이 없더군요. 내가 또 연락할게 라고 하지만 또 연락이 없습니다. 그저 어쩌면, 어쩌면 인사치레로 되어버린 그러한 약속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원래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변함이 없는 약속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오래 지나버리고 모든 것이 변해도 이 약속만은 변치 않습니다. 그것이 무슨 약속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랑 계약서도 쓰지 않으셨는데 자신이 하신 말씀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약속에 성실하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그 약속, 말씀하신 바를 지켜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이라고 부르죠. 사실 우리 성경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 아닙니까? 구약과 신약, 이 모든 중심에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 그 가운데서는 우리와 인격적으로 맺으신 하나님의 약속, 그 구원의 언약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맨 처음 노아와 처음 약속을 맺으셨죠. 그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모든 생명들의 암수 한 쌍씩을 그 방주로 들어가게 하시며 생명을 보존케 하셨습니다. 이후 홍수가 그치고 물이 점점 없어지자 노아와 그 가족들 모든 생명들이 방주 밖으로 나와 제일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는 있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그 언약의 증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우리 성경의 언약, 언약으로 번역된 그 단어는요, 사실 자르다, 나누다라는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에서 온 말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누군가와 맹세를 할 때요, 짐승을 잡아가지고 그것을 희생제물을 반으로 쪼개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쪼개진 그 짐승 사이를 언약의 당사자들이 앞, 뒤로 지나가게 했죠. 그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만약에 그 약속에 성실하지 않으면 이 짐승처럼 죽음을 당할 것이다. 너가 약속을 이행하지 않는다면, 너가 약속을 일방적으로 파기한다면 너는 이 짐승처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어쩌면 생명을 담보로 한 엄중한 약속이 바로 언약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잘 지켰습니까? 언약의 백성들, 이스라엘, 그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에 등한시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영적 지도자, 사사나 선지자, 왕과 같은 사람들이 죽으면 그들은 하나님을 거역하기 바빴습니다. 어느새 하나님과 등 돌려버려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과 결별하고자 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생명을 담보로 한 그 언약, 그 약속에, 어, 약속을 쉽게 여기며 그것을 쉽게 어기곤 하였습니다. 때문에 그들은요, 당연히 죽임을 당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스라엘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조상들이 일방적으로 맺은 약속입니다. 저희는 당신과 하나님과 그러한 약속을 맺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얼핏 들으면 그들의 말이 맞는 것 같죠. 어, 생각해보니 우리 조상들과 맺은 언약 아니야. 그런데 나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언약의 참된 의미, 그 특성을 모르고 있죠. 이스라엘이 지금 잊고 있는 것은 언약은 하나님과 당사자만은 둘 사이만의 약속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언약은 계승되고 또 계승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과 언약을 맺으실 때 그 한 사람과 맺지 않으시고 그들의 가족들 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손들과 약속을 하십니다. 노아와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이후 아브라함과도 그리고 이삭과도 야곱과도 더 시간이 흘러서 모세와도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매번 언약을 갱신하시며 하나님이 그들과 약속의 신실함을, 그러니 너희들도 그 약속을 기억하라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못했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너무나 업신 여겨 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와 너무나 다릅니다. 우리는 우리 세대에만 관심을 두고 있는데 하나님은요, 다음 세대 후손들까지도 모두 바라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와 우리 자녀들까지도 바라보고 계시며 그 맺으신 약속을 언제나 신실하게 자신의 신실함으로 이행하고 계시죠. 우리 하나님은 계획하신 것을 다 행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다 성취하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신명기서에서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믿음의 새로운 세대들, 출애굽 이 세대들을 향하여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자. 그런즉 너희는 알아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는 신실하신 분이 바로 너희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입니다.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 언약을 지키시는 그분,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분, 바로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과의 그 약속을 지금 이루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아멘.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게 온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은 누구와 맺었던 맹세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조상들, 그들과 맺었던 맹세입니다. 특별히 칠백여 년 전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이 여호와께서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너에게 주어서 너의 소유가 되게 하리라 라고 말이죠. 그때 아브라함은 뭐라고 묻냐면, 주 여호와여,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과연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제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아브라함은 질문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명하사 암송아지와 암염소, 숫양과 비둘기들을 잡아다 특별히 비둘기를 제외한 그러한 짐승들을 희생제물로 반으로 쪼개어라 라고 하십니다. 고대 근동에서 그들이 맹세할 때 했던 그 행동처럼 짐승을 잡아 희생제물로 삼아 그 사이를 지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아브라함은 그 짐승 사이를 걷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명하사 야, 너 빨리 이제 맹세하고 이거 지나가 라고 하시지 않으시며 오히려 그를 깊은 잠 가운데 잠들게 하십니다. 오직 불과 연기로 임재하신 그 하나님께서, 횃불과 같은 그분께서 그 쪼개진 고기 사이를 혼자서 걸어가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너가 혹 그 언약을 이행하지 않을지라도, 너와 너의 후손들이 나에게 그 약속에 대해서 신실하지 못할지라도 나는 너와의 그 약속을 기억하마. 나는 언제나 그 언약에 대해 신실하겠다, 지키겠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도착하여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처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그 첫 예배, 그 예배를 기억하고 계십니다. 시간이 흘렀음에도 여전히 그의 예배를 기억하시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처음으로 여호와를 부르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들에게 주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후 이 약속은 그의 뒤를 잇는 여러 사람들, 여러 족상, 족장들, 이삭, 야곱 등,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 모세와 오늘 여호수아에 이르기까지 계속하여서 주어지고 있는 약속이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약속의 땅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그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오늘 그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광야에서 방황하다 이제 약속의 땅으로 들어온 그러한 백성들, 정복전쟁을 통하여서 수많은 피를 흘려야 했던 그들, 마침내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며 그 땅에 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쉼을 허락하고 계시죠. 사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안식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그 안식, 그 안식은 안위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뜻을 가진 노아라는 그 말과 어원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쉼, 휴식을 의미하죠. 오랜 전쟁을 통하여서 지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이제 휴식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새번역 성경에서는 사방에 평화를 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은 가나안 여러 족속들의 위협과 억압에서 벗어나 참 평강을 누리게 된 것이죠. 애굽의 노예들, 그들이 이제 고난과 역경을 벗어나고 이처럼 쉼과 평화를 누릴 수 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입니다. 땅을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을 위해 싸워 주신 것이죠. 적들의 손에 있던 그 전쟁의 주도권을 빼앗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심으로 그들이 참 쉼과 안식을 누리게 하십니다. 참된 샬롬, 참된 평강을 경험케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오직 우리 하나님, 오직 우리 여호와 하나님 안에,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참된 안식과 쉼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다 이루시는 하나님, 그러기에 성경은 사십오 절에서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약속하신 모든 말씀이 하나도 어긋남 없이 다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은 증언하십니다. 다 이루시는 하나님. 다 응하였다라는 그 말은요, 떨어진 것이 없다, 실패가 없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그 선한 말씀, 그 하신 약속 중에서 땅에 떨어진 것이 하나도 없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이스라엘의 수고와 그들의 노력으로 인하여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분의 인애, 인자하심을 통하여서 그들이 얻게 되었음을 말입니다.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의롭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불평하기 바쁘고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 바쁩니다. 또한 그들은 상황과 조건이 된다면 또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거역할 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루사 먼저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오늘 다 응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게 된 것이죠. 가나안 땅을 오늘 이스라엘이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은 약속하시고 이끄시고 성취하신 하나님, 그분의 일방적인 사랑, 그분의 저항할 수 없는 은혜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한 젊은 전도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십 대 초반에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한 이 전도사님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같은 교회에서 아동부 교사로 섬기던 한 자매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은요, 너무나 행복하게 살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귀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사님의 하루하루는 날마다 날마다 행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 오후에 사모님에게, 아내에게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어떤 전화였냐면 갑자기 아래에서 피가 비춘다는 이야기였죠.
무슨 말인가요? 이 전도사님도 출산과, 출산과 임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무엇인가 잘못됐구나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죠. 그래서 불안해하는 아내에게 이야기합니다. 걱정하지 마. 오늘 주일이잖아. 하나님이 우리 아이 지켜주셔. 걱정하지 마. 라고 그렇게 아내를 위로하고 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급히 돌아와 아내와 함께 산부인과를 찾았을 때, 그런데 응급실 안에서 들려오는 것은 아내의 울음소리였을 뿐입니다. 조금 있다 의사 선생님이 나와서 이야기하시죠. 아이의 심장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습니다. 아이가 유산되었음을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아이는, 첫 아이는 하나님의 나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은요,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아니, 하나님, 이렇게 줬다 뺏을 것이면 처음부터 주시지 않았으면 되지 않습니까? 줬다 뺏을 것이면 뭐하러 주셨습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해 밤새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전도사님의 그 괴로움보다 아이를 잃은 엄마의 마음이 더욱 괴롭기에 아무 말 하지 못했죠. 무슨 말로 위로해야 할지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근데 전도사님의 어머니께서 찾아와 이런 말씀을 하신다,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또 다른 귀한 생명을 준비하고 계신데. 사실 그 전도사님의 어머니는요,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온 경험을 가진 그 기도의 어머니였기에 전도사님은요, 어머니의 그 하신 말씀, 아, 하나님이 약속하셨구나, 하나님이 그 언약을 세우셨구나 하는 그 말에 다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모님도 힘을 얻게 되었죠. 그런데 아이가 생겼을까요? 안 생겼을까요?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을까요? 주시지 않았을까요? 주셨으면 정말 좋았겠죠. 할렐루야 외치면서 좋아했을 텐데 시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처음 아이는 그렇게 쉽게 주셨는데 두 번째 아이는 아무리 노력하고 기다려도 주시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도대체 왜 그럴까 하고 산부인과를 찾아갔을 때 청천벽력과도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전에는 없었던, 전에는 아내의 난소에 없던 커다란 혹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있다가 사라지는 물혹이 아니, 악성은 아닌데 이것은 있다가 사라지는 그러한 일반적인 물혹도 아니라고 이야기하면서 의사 선생님이 아마도 이 혹 때문에 수정이 되지 않는 것 같다라고 진단을 내려주셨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수술을 준비해야 할 것 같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동네 의사의 말을 믿지 못했던 이 전도사님과 전도사님의 부부는요, 더 큰 병원, 여성 전문 병원에 가서 명의라고 하시는 분을 찾아가 진단을 받았는데 돌아오는 결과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불임과도 찾아가 봤는데 불임과 의사 선생님도 똑같은 말을 하십니다. 아, 이 혹 때문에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수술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안 되는구나 라고 포기하며 좌절했던 시간, 그런 시간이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아침, 전도사님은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며 아, 내일 가서 수술하자라고 결, 결, 결단을 맺었을 때 갑자기 아내가 급하게 부릅니다. 두 줄이야. 여보, 두 줄이야 라는 그러한 음성이었죠. 무슨 말인지 아실 것입니다. 임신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만 하고 있었고 불신하고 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선한 말씀을 응하고 계심을 전도사님은 그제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셨구나. 나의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약속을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이 전도사님은 자신의 믿음 없음에 대해 회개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죄송해요. 제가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들려오는 그 음성은 이와 같았습니다. 평강아, 힘들었지. 나는 널 위해 언제나 일하고 있었단다. 다 이루시는 하나님, 그분은 늘 자신의 약속에 신실하고 계셨습니다. 그것을 그제서야 체험한 이 전도사님은 아이의 이름을 언약이라고 부르게 되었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되지 않을 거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언약이가 태어나고 이제 한 가지 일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내의 혹을 이제 제거하는 수술을 해야 하는 것이죠. 한 명 낳았으니 이제 혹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뜻밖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혹 없는데? 수술 안 해도 되겠다 라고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하시는 거죠. 아, 그렇게 믿음이 없고 불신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수술해 주셨구나. 아내의 혹뿐만 아니라 나의 상한 심령까지 하나님은 수술해 주셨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다 이루시는 하나님. 그 말씀하신 바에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 신실하심은 너무나 영원하고 그분의 생각과 그분의 계획, 그분의 일하심은 우리보다 훨씬 더 높으십니다. 우리의, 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처 구하지 못한 것까지 주님은 아시오니 주님, 주님께서 일하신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을 더욱더 높이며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품 안에서 단잠 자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하여 오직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